휘! 잘못하면 대통령 저 청와대에 들어가면 니는 몸 아프다. 몸 아프고 그러고 자칫 잘못 이동 변동 어떠한 이런 변동 좌 어떤 계기 사유로 해서 이동 변동 변화가 온다 했거든. 내가 옷이 아닌데 옷을 입어도 어발이 옷이 되고, 그리고 지금 토와의 사람과의 이런 음기와 양기가 이런 기운들이 있어요. 살아생전에 임금이 되기 전에 21대 대통령님이 되기 전에 원칙은 이 사람은 감옥으로 가야 되는 사주인데 이거를 피해 화살을 피했으니 또 결국은 총을 맞게 화살을 맞게 돼 있는데 큰일 난대. 진짜로 큰일 난대. 단디 해래. 방우 몸진방 걸린다. 안 맞대. 안 맞는 자리에 가봐라. 나는 자꾸 볼 때는 자꾸 곡소리 나고 눈물 날락한대. 그 단디 해래.